네, 저 여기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정말 열기가 뜨거운데요. 많은 관람객들이 여기서 막 구경을 하고 계신데요. 제 뒤로는 또 많은 제품들도 전시되어 있어요. 관계자분 만나서 또 자세하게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회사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네, 저희 주식회사 재영레저산업은 가족형 낚싯대인 돌틈 낚싯대와 모든 사용하시는 낚싯대 위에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성경 도래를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저희는 가족 중심의 낚싯대를 만들고 있습니다. 아빠들만 즐기는 낚싯대가 아니라 가족이 함께 자녀와 엄마와 노약자들도 함께 할 수 있는 낚싯대와 이렇게 성경 도래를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여기 자세하게 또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이거 제가 잘 몰라서요.
네. 네.
네, 이거 뭔가요, 대체?
네, 이거는 tip swivel이라고 하는 성경 도래입니다. 이렇게 모양을 보시면 기존에 저희가 많이 사용하는 낚싯대에 이렇게 릴리안사가 달려있지 않습니까? 요건 사용하시다 보면 구멍도 나고 이렇게 꼬이기도 하고 나중에 실이 풀어지기도 하고 여기가 부러지는 사태도 발생해요. 그러면 저희 낚싯대 같은 경우, 이제 도래 같은 경우는 끝에다가 이렇게 성경 도래를 달아줍니다. 이 도래는 재질이 서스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꼬이지도 않고, 왜냐하면 이 끝에가 360도 회전을 합니다. 이게 저희만의 특허입니다. 국제 PCT 특허 출원까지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이 제품을 사용하시면 이렇게 아이고 안 보입니다. <laughs> 낚싯대 끝이, 초리대 끝이 부러졌을 때 그 순간에 바로 응급조치도 해볼 수 있고요. 또 다른 릴 낚시 같은 거 하실 때도 끝에가 부러졌을 때도 순간 응급조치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 네.
예.
기존 제품들과는 확실히 다른 거죠.
그렇죠.
특허가 돼 있는데.
저희만의 세계 최초고요. 저희 회사에서만 생산한, 네, 그렇습니다.
세계 최초요.
세계 최초, 국내 최초인 제품입니다.
또 다른 제품이 있다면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돌틈 낚싯대라고 하는 제품인데요.
네.
이쪽에 오시면 저희 낚싯대는 가족 중심의 낚싯대입니다.
네. 가족 중심이요.
그래서 네, 가족.
요즘 또 트렌드가 약간 가족들과 함께하는 그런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죠. 네, 그러니까 이게 1m짜리고요. 이렇게 1.5m, 2m 세 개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죠.
다양하네요.
기존의 낚시는 이렇게 낚시를 매놓고 기다리는 낚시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저희 낚시는 기다리는 낚시가 아니고 이렇게 줄을 짧게 맵니다.
네.
특징이 이렇게 줄을 짧게 매서, 네, 짧게 매서 돌틈이 있는 곳으로 직접 찾아가는 낚시를 합니다.
네, 짧게. 네.
이렇게 넣어줍니다.
네.
예, 이렇게 넣어주면 이쪽에 한번 보시겠어요? 이렇게 돌틈이 있는 곳에, 돌틈이 있는 곳에, 그렇죠.
돌틈에서 이렇게 낚시를 할 때 유용하겠네요.
이렇게 아이들이나 어른들이나 누구나 할 수 있는 낚시, 그리고 쉽게 하는 낚시가 되겠어요. 채비를 많이 하는 게 아니고요.
채비도 간편하게 할 수 있고.
그렇죠. 찌도 없이 추도 없이 그냥 이 낚싯대 하나와 지렁이만 하나, 먹이만 하나 가져가시면 온 가족이 즐기는 낚시를 할 수 있어요.
네, 간편하게 또 할 수 있으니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이 낚싯대의 특징은요.
네.
이제 기술이 없는 아이나 어르신들이 사용할 때 너무 이게 쉽게 부러지거나 하면 위험하잖아요. 근데 저희 낚시는 굉장히 튼튼합니다.
아, 정말 부러지지가 않네요, 이거는.
네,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제가 한번 해볼게요.
예. 마음껏 쓰셔도 됩니다.
제가 지금 힘이 진짜 강하게 했거든요.
예. 네.
근데 부러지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러죠. 그러니까 아이들이 가지고 다닐 때 부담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낚싯대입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예.
아, 가족분들과 이렇게 트렌드잖아요. 요즘 또 낚시를 하는 게 정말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지금 염윤 아나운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염윤 아나운서 나와주세요.